뭐하냐? 뭘 먹는 거야?
거꾸로 빙봉 빵.
크루빙뽕빵 처먹는다고? 그 꼬저 언제 와?
봉구수 핫버거. 개똥 싸고 있대.
진,
하루 종일 걸린대.
그래서 내가 말했어. 빨리 안 오면 복부 존나 친다고.
뭐 한다고?
뭐라고?
빨리 안 오면 복부 존나 친다고.
복부?
응, 복부.
폭포?
복부.
아, <laughs>
복부 병신아.
잊어버려 그냥 너는.
아,
<laughs> 복부 병신아.
어,
속보이로 앉았네.
해당 안 되는데?
폭포가 존나 친다길래 뭐라, 뭐, 씨발.
반갑다.
안녕 차키.
안녕, 차키. 시작도 뿌리.
낭 셋이다 형은. 힝.
안녕 자기. 냄새 또 뿌리.
야, 지랄하지 마, 빨리 들어와서 초대해.
의식 같은 새끼.
아주 갔대 5천만년. 알았어요.
아, 존나 미남 같다.
<laughs>
너 왜 이렇게 욕 말을 심하게 하냐?
딱
알았어. 병신 같은 새끼.
곧미남 곧미남.
곧 미남.
예.
와우, 와 진짜 메라 쓰레쉬 하는 거 보면 진짜 경이로워, 씨발. 와,
아니야 그냥 사람이더라.
제 샤코는요?
아니 뭐 어떡해.
<laughs>
다른 의미로 경이로워요 씨발.
뭘 쪼개 씨발로.
다른 의미로다가.
아, 돈 얼굴 봤어.
아, 나 징크스, 아 진짜 존나 외롭다. 징크스 하고 싶다 갑자기.
낮에 드랭기?
아, 왜 싫지?
싫어요.
<laughs> 형 샤코만.
징크스.
질리언이라 싫은 거야, 샤쿠라 싫은 거야, 형이라 싫은 거야.
세 번째요.
다야?
내가 보기엔 질리언이랑 샤코만 둘 다 싫긴 해. 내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안 나와.
왜 둘 다 개재민데? 나 혼자.
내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야. 저것들은 뭐, 씨.
맞아.
맞아 이러고 앉았네.
내가 할 수 있는 그게 없어.
나 혼자 다 하니까.
씨발. 쓸모가 없다 해야 되나? 분명 옆에 있는데 분명 없는 기분이야.
그치. 너가 쓸모없긴 하지.
<laughs> 야, 올.
아니 솔직히 갱 왔을 때 그 박스로 피해가는 건 좋거든? 갱의 피가 좋은데 그거밖에 안 좋아.
갱.
그것만 있어.
요?
그것만 있다고, 씨.
<laughs>
아!
야, 진짜 존나 잘한다.
고마워.
내 맘 단을 깔고. 에? <laughs>
그래서 언제 들어와?
들어놨어.
드론은 맛있어.
초대만 했을 뿐이지.
진짜.
초대하세요, 꼬자씨.
꼬자씨, 팔려나.
그러니까요. 아, 씨발. 지가 불러놓고 지금 제일 늦게 왔어.
아, 자야지.
널 사랑해.
맞아, 형아.
야, 메라 지금 어디
형아?
응?
구간이냐?
내가 버블식 펴왔거든?
어,
뭔가 버블 몽스보다 더 빡빡해.
어.
많은 그 흡입감이 좀 더 빡빡해.
그치.
좀 더 빡빡해. 몽스가 되게 난 딱 알맞는 것 같아.
야, 몽스가 좀 더 쉬워.
맞아.
말기 쉬워.
야, 메라 어디 구간이냐?
그마 아니야? 마라스까지는 아닐 거 아니야.
그마야?
챌린저 아닌데? 뭔가 그마 아닐까?
근데 나르는 아예 샀나 보네.
걔 못해?
좀 많이.
<laughs>
분명 랜턴 타는 거면 잡은 거였는데.
아, 도넛이 초대해줘요.
아, 닥쳐요.
오.
여기는 태벌인가?
빨리요.
야야야야.
<laughs>
서포터가 안 좋아서 그래. 아, 근데
알겠다. 이거. 내 그랩은 살인이다. 이건가 보다. 내 그랩은 살인이다.
고다씨 초대해주세요.
야, 이것도 이거 이게 더 낮은데?
네. 저 그딴 거 안 하는 편.
어 그래?
근데 이건 94레벨인데? 아까 기절떡민이가 그거던데?
씨발, 언제까지 안 와, 보자.
네.
220몇 레벨.
아니 래.
그래, 난 버틸 수 있어.
나도.
아니 씨발 해 개새끼야. 니가 불렀잖아 하고자.
그래, 난 버틸 수 있어.
아, 저 병신 새끼 하지마
데카이 데카이.
아니, 고자 빼고 할까?
그냥. 하지마 그냥 제발.
댓가이, 댓가이,
일동씨 저 롤 들어갈게요. 들어오세요.
댓가이.
<laughs>
<laughs> 씨발.
보자 할게 병신들아 들어와.
어, 왜 이렇게 늦게요, 길동씨?
꼬장했어요. 저 꼬작 받았어요.
그니까요, 개똥님.
괜찮아요. 저 꼬작 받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저도요.
<laughs>
<laughs> 사실, 길동이 간 줄 알고 받았는데 꼬닥거더라고요.
댓가이.
그래서 언제 들어오세요?
아 죄송. 유튜브 좀 보고 있느라.
아, 존나 느리시네요, 진짜.
유튜브 좀 보고 있을게요.
<laughs>
<laughs>
저도요.
저도요. 방장씨 빨리 돌리세요.